안녕하세요, 김뻔입니다. 오늘은 요 애호박이 요새 많이 나던데요. 애호박 볶음을 뚝딱 해 보겠습니다. 자, 애호박 한 개인데요. 자, 한 개 하니까 너무 많더라고요, 양이요. 요새 가족들, 식구들도 없으니까 저는 어, 뚝딱이, 김뻔 뚝딱이는요, 백오십 그램 호박을 준비했습니다. 자, 호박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. 호박은요, 요 모양, 요렇게 모양 썰어도 되고요. 또 어, 잡수기 쉬우려고 하면 요래 반 짜게서 썰이 되는데 저는 항상 요 모양으로 합니다. 자, 해보겠습니다. 너무 두껍게 하지 마시고 요, 요 정도 얇게 하면 되거든요. 금방 썰겠습니다. 백오십 그램이라서. 예. 너무 간단하고 쉽고 좋습니다. 아, 예, 제 하는 거 한번 보세요. 자, 뚝딱 다 썰었습니다. <laughs> 자, 다 썰었고요. 자, 불 켜겠습니다. 불 켜고요. 호박을 여기다 담겠습니다. 이것도 적은 양은 아닌 것 같은데요. <laughs> 자, 썰어 놓고요. 자, 제일 먼저요, 양념 해 보겠습니다. 국간장 하나요. 넉넉하게 하나 넣으시고, 그리고 참기름 하나. 예. 어, 마늘요. 마늘요. 많이 넣지 마시고 조금만 넣겠습니다. 약간요. 넣으시고, 자, 바로 호박을 투하하겠습니다. 자, <laughs> 자, 이렇게 저어주면 됩니다. 너무 쉽죠? 아, 저희, 저희들 경상도는요, 이 호박에 뭐 새우젓하고 이런 거 안 들어갑니다. 이게 누구 그거 법인고 하면요, 우리 친정에, 친정에는요, 꼭 호박 볶음할 때요, 볶을, 볶을 때, 볶음할 때. 경상도는 볶는다 이야기하는데, 아, 서울분 표준, 표준으로는 볶음을 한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물은요, 약간만 넣으세요. 예. 호박 자체에서 물이 나기 때문에 많이 안 넣으셔도 됩니다. 자, 이렇게. 뭐, 여기 또 호박, 요, 요 호박만 하는 게 싫으시면은, 뭐, 파도 좀 넣으셔도 되고, 양파도 넣으셔도 되는데요. 어, 저희 친정에 클 때는 호박을 한 양푼씩 뽑아, 볶았거든요. 우리가 한 칠 남매 이래 되니까. 이게 이리 적게 막 볶습니다. 큰 양푼에다 이렇게 볶았는데, 어, 호박을 볶을 때 우리 엄마는 보면은 아무것도 안 넣고 그냥 집간장, 국간장, 요즘은 국간장이죠. 국간장 넣고, 이렇게 참기름 넣고 마늘만 넣고 이렇게 볶습니다. 자, 다 됐습니다.
너무 쉽죠? <laughs> 그러고요, 여기는 통깨가 안 들어가고 항상 요 깨소금이 들어갑니다. 예, 깨소금 좀 낙낙하게 많이 넣으세요. 맛있게. 또 참기름하고 또 깨소금 맛이 좀 틀립니다. 자, 다 됐습니다. 벌써. 너무 맛있게 보이시죠? <laughs> 제가 어제 또 한번 시범, 시범을 해서 먹어봤거든요. 너무 맛있더라고요. 저는 항상 우리 식구들, 가족들 이렇게 어, 볶아서 먹습니다. 자, 불 껐습니다. 자, 그릇 준비했습니다. 여기다 담아 보겠습니다. 다 됐습니다. 한 이, 삼 분도 안 걸릴 것 같은데 너무 빨리, 빨리 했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. 자, <laughs> 뚝딱 끝났습니다. 하, 제가 늘 하는 이야기인데요. 항상 많이 하지 마세요. 한 백오십 그램 하셔가지고, 어, 두 식구가 둘이면요, 한 끼를 요거는 넉넉합니다. 예. 어, 또 잡사 보시면은 깔끔하고 담백하고 맛있습니다. 호박이 오세요. 또 뭐, 저 뭐라 합니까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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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모든 그 뭐, 어, 다른 야채하고 또 달리 호박이 우리 여자들 분이나 남자분들한테 참 면역력도 높여주고 한다고 하시니까 많이 드시고, 가격도 엄청 쌉니다. 네, 코로나 잘 이겨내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